자리가 없어. 다 썼어.
문 안 열려?
이게 밑밥 말고 막 했던 데가 여기구나.
어? 출입 제한이다.
그렇지 않냐?
아, 씨, 진짜. 미치겠네. 여기서 할까? 저 배가 있는 거 보니까 고기가 있나 본데.
응?
여기서 던질까? 회수하기도 좋다, 여기.
괜찮아?
잠깐만.
얕은 거 같아서.
응? 얕진 않지, 여기가.
얕지 않아?
우리 저번에 해봤잖아.
외항 쪽으로 던지게?
내항 쪽에는 뭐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저번에 저기서 이쪽으로 던졌거든?
어.
근데 별로 뭐 없었어, 고기가. 외항으로 던질까?
여기서?
어.
던져봐.
자, 여기 대 있네. 그물낚시 해보고 싶다며.
어, 그물 낚시.
근데 그물낚시가, 씨, 말이 안 되는데.
그냥 해볼 거야.
야, 맨 처음에 씨, 그 외용치로 맨 처음 낚시 갔을 때 기억나니?
괜찮아?
낚싯줄 풀다가 시간 다 갔네.
응. 해봐. 그럼 내가 할게.
응?
그거 내가 해도 돼.
똑바로 일렬로 펴.
던져.
일렬이 아닌데?
어?
저 맨 끝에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가 삐뚤어졌네? 내가 한 거 아니야.
씨, 진짜.
자기가 한 거야, 세 번째 거는. 다시 줄여줘.
지렁이도 죽기 전에 빨리 던져야 돼.
그러게 왜 똑바로 안 했어?
<laughs> 참 미치겠네, 진짜. 야, 내가 두 번째까지 폈는데 그 이후로 지금 틀어진 거 아니야.
자기가 최근까지 폈어.
<laughs> 참나, 씨. 뭐야? 응?
내 말이 맞아.
좀 비켜줄래? 아씨, 내 채비 놔두고 지금 주순 채비로 지금 하고 있어.
왜?
응?
왜?
내 채비 그거 잘 씻어서 말려가지고.
걸어놓은 거, 빨래줄에 걸어놓은 거 안 가져왔구나.
예. 정말 대단하네요. 대단하십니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됐어? 잡혔어?
있는 것 같아. 오! 오!
걸렸어?
아이, 쟤, 씨. <clears throat> 아, 진짜. 아, 진짜.
보고야?
응.
<laughs> 아, 너무 웃겨. 보고야. <laughs>
기가 막히게 챘네.
조심해. 보고가 이렇게 입이 큰가 봐, 보고가.
나 깨물었어.
화났다.
아. <laughs>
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laughs> 귀찮아.
얘네 먹기는 잘 먹나 봐. 다 끊어져 있어.
어?
먹기는 잘 먹나 봐. 고기들이 있긴 있나 봐.
바람이 조금씩 부는 걸까?
다시 불기 시작했어, 바람이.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아?
오, 야, 야, 내 거, 내 거.
다시 당겨줬어.
자기 이걸로 뭘 한다는 거지?
그냥 해줘. 내가 알아서 할게. 가지고 놀려 그래. 내 맘대로 낚시. 법칙이 없어.
이게 되나? 이게 날아가나?
추를 어디에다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제가 할게.
해보십시오.
알았어. 새우, 올라기.
달았어?
응.
아니, 거기 넣으면 무조건 빠져, 자기야. 아, 하지 마.
새우 많잖아.
아이씨, 그러면 씨, 저 밑밥을 그냥 달지.
아니, 그냥 하나 놓을 거야. 왜 그래?
무조건 빠진다니까.
빠져도 상관없어.
너무 웃겨. <laughs> 내려간다, 내려간다. 앉아.
응.
앉아, 앉아.
알았어.
오, 뭐야, 몽글몽글한다.
어, 움직이고 있어. 뭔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잡혀야 재밌지. <laughs>
근데 여기에 고기가 있나?
어?
여기에 고기가 있나?
고기 있지. 근데 별로 뭐 없었어, 고기가. 쥐놀래미랑 많이 잡았었어요, 그래서.
먹긴 먹나 본데.
그러니까. 반응 없는 거보다는 낫지.
우와. 아, 없는데? 아이씨. 아, 길게 달았더니. 자기 이쪽으로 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그쪽으로 던져. 잠깐. 야, 미치겠다. 입질이 사방에서 뽀고가 있나 봐.
어?
엄청 멀리 던졌다. 광어 나와라, 광어. 아, 입질은 많이 와서 좋긴 좋은데, 뭐 수확물이 없네. 옛날에 이 바늘도 못 묶어가지고. 그지?
오! 예의주시하고 있어, 자기. 항상. 알겠습니까? 아시겠냐고요?
아이,
자, 저쪽에서 해.
응. 또,
수심 좀 맞춰볼까?
내가 맞출게.
어?
내가 맞출게.
뭐, 어떻게 맞춰?
그냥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자기야. 그게 무슨 망발이야. 어? 무슨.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그냥 보고, 어, 들어가네 그러면 높이면 되는 거 아니야?
너는 문제야. 저 면섬에 내려가지, 저기. 내려가잖아, 저 쭉쭉. 어?
딱 맞은가 본데?
왜 안 가라앉지? 낮은가 보다. 내려가지?
응.
요 정도면 되겠다.
여기 작아?
바닥에서 저 정도 떠 있으면, 바닥에서 한 요만큼, 요만큼 떠 있는 거잖아, 요만큼.
응. 어.
그러면 될 것 같아. 딱 좋다. 아씨. 아씨.
뭐지? 자기야!
우와.
얘연. <laughs> 놀래미가 있긴 있구나. 뭐야?
잡았어.
오, 오. <laughs> 야, 씨.
이거 뭐야?
강도다리.
도다리?
강도다리. 너무 조그맣다. 삼킨 것 같은데?
어?
삼켰는데? 아이고, 애기, 어떡하냐, 씨. 잠깐만 있어. 벌려봐.
삼켰어?
어휴, 씨.
삼켰어? 어떡하지?
잘라서 놔줘야지. 잘라봐. 오, 꽝 없는 여자. 엄마 잡아, 엄마.
거기에는 큰 고기도 없는 것 같아.
모르는 거야, 바다는.
바람을 너무 많이 부는데? 우리가 낚시하러 온 걸 아나 봐.
너가 문제인가?
내가 문제야? 나 없을 때는 바람 이렇게 안 불어?
그럼.
그래? 확실해? 물어본다.
누가 들어.
누군가에게?
<laughs> 야, 뭐야. <laughs> 자기야. 야, 조금. 애기들밖에 없나봐. 어씨. 아이고, 조금만 더 크지. 아, 도다리. 오, 살았어. 아, 낚시조 천지, 천지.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
와, 저 뭐야? 저 아저씨 엄청 큰 거 잡았어. 뭐 잡으신 거예요? <gasps> 뭐야, 쥐놀래미?
이게 놀래미예요?
우와. 이야, 씨. <laughs> 엄청 크다. 통이 작다. <laughs> 물부터 뜨셔야겠다.
물을 먼저 떠.
우와. 이야, 씨, 엄청 큰데? 40 넘을 것 같은데? 우와, 이빨도 있어. 우와.
다시?
40 정도 되겠다. 예. 우와. 야, 축하드립니다. <laughs>
도다리는 안 나오나요?
도다리 요만한 거 지금 두 마리밖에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작은 게 잡히네 지금.
아, 그래요? 도다리 멀리 쳐야 되구나.
요 가까이 치신 거예요?
예.
아,
아니, 저 뭐, 팔도 아프고 멀리 때리지만.
그러니까 큰 거는 발 밑에 있다니까. <laughs>
뜰채 좀 도움 받아가지고. <laughs>
와, 그거는 뜰채로 떠야지, 60은. 오.
거분 드렸는데 이래 메고 갔어.
<laughs> 이야, 그런 거 잡아야 재밌는데.
<laughs> 아,
<laughs>
그 맛에 또 낚시에 뭐, 제정신이 아니야.
그죠? <laughs> 뽕 맞는 거죠.
<laughs>
어? 배고프다고? 어, 가자.